어이없고 안타까운 일 하나 소개해드리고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려 합니다. 기독교 정신으로 설립한 연세대학교 설립자 언더우드 선교사 동상이 할로윈 분장으로 훼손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른바 할로윈이었던 지난 시월 삼십일일 연세대 교정 안에 있는 언더우드관 앞에 언더우드 선교사 동상이 누군가에게 영화 캐릭터인 데드풀 가면을 씌우고 토르 망치를 들게 한 것인데요. 데드풀, 토르, 영화사 마블 코믹스의 등장 캐릭터로 나오고요. 특히나 데드풀 같은 경우는 아주 음란한 언어를 사용하면서 등장을 하죠. 학교의 설립자이자 기독교 정신을 상징하는 기물의 정반대를 나타내는 장난을 친 것인데요. 게다가 악신들을 불러온다고 하는 할로윈데이의 말이죠. 누가 한 일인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이 분분합니다. 어떤 동아리에서 해마다 이런 장난을 치는데 올해는 아예 흉측한 분장을 시킨 것이라는 설도 있고요. 다만 이런 사고는 한국의 영적인 상황을 알려주는 상징성이 있기에 소개해드리려고 한 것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언더우드 선교사는 기도로 세워진 대한민국의 씨앗을 뿌리는 인물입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당시 조선에 최초로 도착한 서양 선교사죠. 이듬해인 천팔백팔십육 년 고아학교를 세웠습니다. 이 학교는 경신학교를 거쳐서 천구백십오 년 연세대학교의 전신인 연희전문학교로 발전을 합니다. 그는 삶의 마지막 해인 천구백십오 년 사월 일일부터 천구백십육 년 사월까지 일 년여 동안 무려 이천삼백 통이나 되는 엄청, 엄청난 양의 편지를 썼던 사람입니다. 천구백십육 년 십일월 오십칠 세 나이로 소천하기 몇 달 전까지 하루에 평균 육 점 삼 통의 편지를 썼다는 것인데요. 프린터도 없던, 없던 시절이죠. 그 내용은 모두 조선의 영혼을 살려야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언더우드 동상은 이런 그의 하나님 사랑을 기리기 위해, 즉 섬기는 것이 아니라 기억하기 위해서 천구백이십육 년 칠월 이십구일 세워졌습니다. 눈여겨볼 대목은 동상의 훼손 사례입니다. 두 차례 파괴돼서 다시 세워진 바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본 제국주의에 의해서였고, 두 번째는 육이오 당시 좌익 세력에 의해서였습니다. 모두 천황과 김일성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었죠. 대한민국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려고 했던 언더우드를 악신 들린 자들이 저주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악신들이 흥왕하는 할로윈데이에 할로윈 분장을 씌운 것이고요. 일본 제국주의는 천구백사십이 년 전쟁 물자로 충당하기 위해서 언더우드 동상을 무너뜨렸고요. 그 자리에 흥아유신 기념탑이라는 걸 세웁니다. 태평양 전쟁을 찬양하는 의미를 담아서 대리석으로 깎아 만든 것이었죠. 그 후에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십육일 이승만 대통령과 김규식 박사, 김구 선생 등이 참석한 가운데 두 번째 동상의 제막식이 열렸습니다. 첫 번째 동상보다 크기는 조금 작아졌지만 모양은 같았죠.
그런데 육이오 사변이 터지자 김일성은 미 제국주의와의 전쟁을 천명하면서 연희전문학교를 서울의 중요한 기지로 사용합니다. 또 미 제국주의 주구의 상징이라면서 언더우드 동상을 파괴합니다. 남한 내 좌익 세력이 동원돼서 동상을 밧줄로 묶어 통째로 쓰러뜨리게 되죠. 김일성 세력은 언더우드를 적화통일의 방해물로 저주해왔습니다. 그래서 북한에서도 가장 악랄한 민족의 적으로 교과서에 묘사가 돼 있죠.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의 영을 따르는 이들은 하나님의 사람을 싫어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공산주의는 물론 문화 영역을 파먹은 포스트 모더니즘, 뉴에이지, 젠더주의, 급진 페미니즘, 온갖 이데올로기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신들은 하나님의 사람을 싫어하고 마치 복선처럼 언더우드 동상을 훼손해 왔습니다. 저도 예전에 학교를 다닐 때 운동권 아이들이 언더우드 동상에 미 제국주의 상징이라면서 페인트 뿌리고 도망치는 등의 그런 사건들이 기억이 납니다. 언더우드 할로윈 훼손은 단순한 에피소드일 수도 있지만 그만큼 기독교 가치가 무너지고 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 공격의 형태는 이십 세기형 마크시즘 외에도 이십일 세기형 네오마크시즘 등 다양한 방식으로 들어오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또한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어디에선가는 길러져야 될 필요성을 다시 깨닫게 해주는 대목입니다. 연세대학교에 기독교 단체는 없나요? 어떻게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데도 방관하고 묵인하고 넘어가는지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그만큼 주의 권능의 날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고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을 길러내지 못하고 있는 우리의 현 주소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예수의 제자들이 나와야 합니다. 우리가 그 제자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또 그 제자를 기르기 위해 필사적으로 몸부림쳐야 합니다. 일제시대 민족의 빛이 됐던 연희전문이 이제는 새로운 연희전문, 새로운 이화학당, 새로운 오산학교, 그리고 새로운 배재학당으로 거듭나서 복음통일의 이승만을 길러내야 합니다. 시편 백십 편 삼 절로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 말씀, 주의 권능의 날이 왔음을, 이제 빛과 어둠이 충돌하고 있는 끝으로 가고 있음을 분별해야 합니다. 주의 백성이 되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는 것, 곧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이죠. 자기를 부인하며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그제야, 그때가 돼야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간절히 원하시는 것, 세속적 인본주의 교육받는 청년들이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세계관으로 무장한 이들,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먼저 저희들이 주의 권능의 날이 왔음을 분별하게 하시고 주의 백성이 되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행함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해야 될 구체적인 일들을 알려주옵소서. 그리고 길을 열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